히틀러 발언을 하면서 히틀러도 처음에는 무섭다. 근데 웃지 못할 일이 벌어질 것이다 라는 식의 말을 한 거지. 그대로 받아서 조국이 네가 그럴 것이다 말을 해준 거지. 지금 네 모습이 그렇다. 처음에 나와가지고는 셀카 찍고 신나서 뽕, 뽕 먹고 난리가 났었는데 지금 네가 초라해진 꼴이다. 그거를 이제 그대로 말해준 거지. 한동훈은 어떻게 자기 이야기만 그렇게 잘 하는지 자기 심경을 그대로 딴 사람 욕하는 건데 그게 자기 심경을 이야기하는 거라 그랬잖아. 뭐든지 들으면 돼 그렇게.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한동훈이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거든. 그 실력으로 우리 다 봤잖아. 모르는 사람 없잖아. 자기네 그쪽 후보들도 나경원까지도 가까이 오는 거 안 왔으면 좋은 거잖아. 오히려 도와주러 온다고 해놓고는 엉뚱한 소리만 하고 범죄자 옆에다 두고 범죄자 이야기하고 자기가 아무리 민주당을 어떻게 까고 싶어도 자기 옆에 서 있는 후보들이 그거보다 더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니까 그걸 어떻게 할 거야. 한동훈 같은 사람은 자기 인생만 망치는 게 아니라 지금 나와 있는 국힘 후보들 모든 사람의 인생을 망치러 나온 거잖아. 그래서 아주 무서운 꼴을 당할 거라. 사람은 자기가 하는 대로 대접을 받는지 천대를 받는지가 정해지는 거거든. 사람들이 왜 천대, 천대라는 말이 굉장히 무섭지. 어떻게 천대, 사람이 천대를 받는다. 자기 딴에는 자기가 아주 괜찮은 그 강남 엘리트인데 감히 자기를 어떻게 천대를, 귀족 출신인데 이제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건데 그렇게 안 보이잖아. 하는 행동하면 모든 게 갖춰지질 않았으니까. 맨 처음에 뭐라 그랬어? 벼락부자 강남 복부인 자제라고 그랬잖아. 아무런 가정교육도 제대로 안 되고 그저 돈은 조금 벌었는가. 눈치 살피면서 다른 애들, 다른 친구들 운동할 때 자기는 운동도 못 해보고 뭐 이런 아주 이상한 캐릭터 그런 사람이 있을까 싶었는데 있네. 딱 그런 만화에나 나오는 쪼잔한 사람이 아무리 국힘이 망조가 들었다 해도 그런 국힘의 비상대책위원장으로 들어가서 지금 그 선거를 이끈다니 국힘들은 별도 없나? 어떻게 그런 거를 허락을 하지? 그걸 허락을 했다는 건 뭔가 자기네들이 한동훈보다 모자라니까 그걸 허락을 한 거잖아? 한동훈보다 모자란다면 왜 모자랄까? 이것저것 다 둘째가라면은 서러울 사람들이 어떻게 한동훈한테 저렇게 당하나.
한동훈을 머리로 두고서 선거운동을 한다는 게 이게 말이 되는가. 그러면 딱 한 가지밖에 없지. 다 범죄인이구나. 한동훈을 두려워하는 사람 범죄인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다들 들킨 거야. 그래서 그 캐비넷이 무서워서 한동훈 같은 저런 초짜를 자기네 머리 위에 올려놓고 떠받들어야 하는 저 신세들 얼마나 답답할고 정말 말, 말도 안 되는 선거를 치르고 있다. 국힘 후보들 너무 불쌍하더라고. 그들이 다 그렇게 이상하고 나쁘지만은 않은데 신세가 아주 처량하게 됐어. 윤석열이 여기저기 다니면서 대놓고 선거 유세를 하잖아. 관건 선거라고 하고 사람들이 고발하고 할 건데 그것만 가지고도 탄핵 사유가 될 정도거든. 거기에 제일 웃기는 게 공무원들한테 선거용 홍보 영상 같은 거를 틀어줘라 그랬는데 그걸 거부를 했잖아. 그러니까 선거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벌써 레임덕이 아주 단단히 왔어. 그냥 레임덕이 아니라 레임덕 데드덕에 가까운 그 중간 정도를 지금 가고 있거든. 그러니까 공무원들은 다 이제 알았어. 윤석열은 끝났다. 그러지 않고는 그런 행동 못 하거든. 그거를 반대 못 하거든. 공무원들, 군부대들, 뭐 우리나라 어디든 늘공이나 본래 우리나라의 근본을 지켜주고 있는 그런 힘들이 있거든. 그러면 금방 이 기조가 싹 바뀌잖아. 윤석열은 틀렸다. 그러면 아무도 윤석열이 좋아서 윤석열 편에 서서 피 흘릴 사람 없다고. 그 사람은 그런 거를 사람들한테 그런 마음을 얻지를 못했잖아. 하나도 없을 거야. 그쪽에 가서 쓰는 사람은. 억지로 뭔가 걸린 게 있어가지고 꿰서 들어간 사람 아니면 그쪽에 쓸 사람 아무도 없어. 거기에 명분이 없거든. 명분이라는 게 뭐야? 나라를 위한다는 거잖아. 나라를 구한다. 그쪽은 나라를 망치는 쪽이기 때문에 매국노들이고 잔재왜구들이 다시 일제 탄압에 나라를 갖다 팔아먹으려고 하는 거기에 누구도 줄 안 설 거라. 결국 누가 그렇게 거기에 가는가. 그쪽으로 가서 마지막까지 윤석열 주변에서 그러고 있어야 되는가. 그거는 자기네들이 잔재 왜구의 자손들이고 그걸 지키지 않으면 자기네들은 이제 몰매 맞아 죽을 것이다.
다 들통이 나서 이 정권이 없어지면 자기네들은 이제 갈 데가 없다, 오갈 데가 없다. 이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만 거기에서 이제 악에 받쳐가지고 어떻게 해서든지 윤석열하고 같이 이 나라에서 해먹어야 되는데 틀렸구나 싶으면 그들이 제일 먼저 나라 팔아먹은 것만큼 빨리 윤석열 팔아먹을 거야. 그들 피에는 배반의 피가 흐르니까. 배신자, 배반자 이런 피가 흐르는 사람들은 어느 순간에든지 그 기회주의자의 본성을 못 버려. 기회주의자라는 거는 상황이 좋을 때는 그 편에 서는 거거든. 그러면 상황이 나쁘면 버리는 거잖아. 누구나 아는 이야기. 윤석열이 그런 게 이제 다 두려울 건데 어떤 대책을 세워놓고 있을지, 그 머리가 있어서 대책이라도 세웠을까. 자기 딴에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잡아가지고 여기에서 윤리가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로 이렇게 따라와주고 어떻게 어떻게 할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했겠지. 정권을 잡으면 일단 싹 풀어가지고 늦기 전에 그린벨트도 풀고 다 무슨 규제도 풀고 해가지고 일단 자기 편 사람들 싹 다 돈 해먹게 해놓고 그걸로 이제 상을 주는 거잖아. 그러고서는 자기 편 만들어서 어떻게 좀 해보려고 거기에 바빠서 눈이 멀어가지고 그 짓 하느라고 나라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러다 보니까 미리미리 할 거는 안 하고 문제가 터진 다음에야 해먹는 거에 바빠가지고 일이 딱 터지고 나니까 터진 거를 나라에서 돈 대가지고 해결하겠다는 거잖아. 일이 터지기 전에 정책을 세워서 미리 물가 잡아놓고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그거 할 시간이 없었거든. 얼마나 바빠. 자기네들 그거 해먹어야 되는데 그거 어떻게 자기네들이 그것저것 다 못하거든. 실력 있는 사람들 데리고 간 것도 아니고 뒤에서 정신없이 들키지만 않으면 된다 그러고 마구잡이로 했잖아. 처음에 그렇게 많이 나와서 많이 했는데도 그거 빨리 저거 찾아봐라. 누구한테 무슨 혜택 줬는지 찾아봐라. 이런 것 얼마나 많이 말을 했어. 근데도 그냥 쑥 들어가더라고. 그냥 놔뒀다가 이제 김건희 수십 년 동안 그 최은순하고 이런 기회가 오면은 규제 풀어가지고 자기네들한테 이익될 만한 아무도 들여다보지 않는 거들떠보지 않는 그런 땅들 다 사서 맹지들 다 만들어놨다 그랬잖아. 그거 아무리 바보래도 다 알 건데 바로 그래놓고서는 따져 들어갈 만한 사람들이 없었지. 아니야. 그런 거 못하게 자꾸 일을 터뜨렸지. 정신 사납게 만들었잖아. 요리조리로 사람들 시선 돌리기 만들었잖아. 이슈로 이슈로 덮고 해가면서 여기까지 그러고 왔는데 이제는 아무리 덮으려고 그래도 워낙에 커서 눈치껏도 안 하고 되는 대로 해먹어가지고 여기저기서 터져 나오거든. 그러면 감당 못해. 감당 어떻게 해? 대파도 감당 못하는데. 천공은 전공의들이 같이 만나서 이야기를 좀 하자 그랬나 보죠. 나가면은 자기한테 달걀 던지고 그럴 텐데 그런데 안 빠져 들어간다 이거지. 자기 모욕하는 거래. 아니, 자격이 없어서 거절한 거라고는 내가 모르는데 나가기가 무서워서 무서워서 못 나간다는데 계란만 던지겠어 사람들이? 자기가 뭔가 잘못되어 있구나는 아는 거지. 사람들한테 돌파매질 당할 짓을 했다는 거는 아는 거지. 사람들은 자기가 하는 말 속에 자기의 죄를, 네 죄는 네가 알렸다. 딱 그게 보이는 거야. 다른 정부가 들어오면은 그린벨트 다 풀었다 그래도 또 다시 이제 규제를 또 해도 되고 그거를 법적으로 따져서 물을 만한 어떤 거리들이 많으니까 일단 침략을 당했었다. 꼭 외세의 침략을 당해서 나라가 망가진 걸 다시 복구한다 이런 생각으로 원상복구 시키는 작업이 당분간은 필요할 거야. 세상의 모든 게 이렇게 아주 골고루 다 망가질 수가 있을까. 제주도 특이한 재주야. 손 대는 대로 망가져. 입 대는 대로 망가져. 나라의 대통령이 된 이유가 대한민국을 망가뜨려서 헐값에 일본에 팔아먹기 위해서 영업사원 일호가 됐나 그랬잖아. 그러지 않고는 설명이 안 돼. 일본의 지령을 받아서 그렇게 들어왔다. 그러고 나서 보니까 아버지도 할아버지도 뭐 집안의 내력이 일본에 연결이 다 된 것 같고 일본 사람 피받은 것 같고 뭐 이런 게 다 의심이 의심이 아니더라니까. 그런 의심이 들 만큼 처음에 초창기에 미리 그런 의심이 든다 이렇게 말한 게 지금 사실로 드러나고 있는 게 얼마나 많아. 거의 다가 그렇더라니까. 내가 점쟁이는 아닌데 어떻게 그렇게 생각을 그런 식으로 했는가. 왜냐, 뻔하게 보였거든. 감추면서 한 게 아니잖아, 저들은. 사람들이 에이 설마 그러려고 하고 멀리 안 봤지. 그런데 저렇다는 거는 분명히 일본 놈 아니면 안 된다. 설명이 안 된다. 딱 그거였거든. 이 년이나 다 돼서 이제서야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기 시작을 하고 이제는 그게 공식화됐지. 그럴 정도가 돼버렸지.
한동훈도 뭐라 그래. 결국은 한동훈이 지가 갖고 있는 그게 이제 범죄 공동체가 돼가지고 자기도 감싸줘야지 일단은 공범들이니까. 그치만 자기가 죽게 생겼으면 농계작전으로 가든가 아니면 거래를 하든가 해가지고 다 써먹을 거라고 했잖아. 그래서 비번을 안 푼 게 비번을 안 풀어가지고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서도 있지만 나중에 자기가 진짜 저들이 윤석열이 자기를 사라지게 만들려고 칼을 들이대거나 자기 가족한테 무슨 일이 있거나 어떤 그런 큰일이 생길 때에 그거를 무기로 삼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그걸 쓸 것이다 그랬잖아. 그래서 비번을 안 푸는 거다. 그거는 자기 생명줄이나 마찬가지구나. 그렇게 보였지. 만에 하나 어떻게 되면 그때 말한 한동훈의 소설 쓴 거 그거는 지금으로서는 그렇게 되기에는 한동훈의 역량이 너무 부족해서 내가 꿈도 안 꾼다 그러잖아. 어느 정도 그래도 좀 더 똑똑한 남자였을 거라 생각해서 내가 그렇게 꿈을 꾼 소설을 쓴 거였지. 내가 생각하는 것 소설이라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게 한동훈의 역량이 거기에 삼십 퍼센트도 도달 안 해. 낙제점이야, 낙제. 그렇기 때문에 그건 내 꿈이었구나. 그런 생각이 드는 거지. 저 정도의 실력을 가진 사람이 윤석열 뒤통수 치고 등에 칼 꽂고 나타나봤자 이 나라에 뭐가 되겠느냐. 아무것도 아니야. 실망이라는 거는 그런 거지. 사람은 처음에 뭔가 그래도 좀 있을 듯 싶었는데 있을 듯 싶다는 게 스토리가 막 만들어져 갈 때, 그들의 드라마가 이루어져 갈 때, 그러니까 그게 픽이 대통령까지 됐다는 거지. 그렇게까지 됐을 때에 뭔가 다들 멋있어 보이는 어떤 게 있었던 거잖아. 근데 뻥이요. 근데 꼭 그것만 다 아니라 이미 복면가왕에 이미 대파로 가면 쓰고 이러고 나와서 일상 걸고 나왔더라고. 그러니까 그걸 핑계 삼아 구 주년이라는 것, 그 구자를 핑계 삼아 날씨 일 핑계 삼은 것처럼. 그러니까 할 일도 대단히 없다. 그런 거 찾아다니고 아주 조그만 거 조그만 거라도 어떤 거 꼬투리 잡을 거 찾고 하는 게 이 정부의 하는 짓거리잖아. 앞으로 나아가서 미래에 우리나라를 어떻게 멋들어진 나라로 만들고 잘 살게 할 것인가, 이거는 안중에 없고 어떻게 해서든지 상대방 뭐 한우 먹고 삼겹살 먹었다 이래가지고 그것까지 뭐라고 그러는 찌질이들 할 말도 없고 남이 뭘 먹든 그게 무슨 그렇게 큰 상관이야. 완전 스토킹들을 하고 다니는 거야.
스토커들이야, 다들. 정신병자들이야. 수준이 웬만해야지 평이라도 하고 이게 이래서 그랬고 저게 저래서 그랬고 이럴 건데 할 말이 없어. 심리를 분석할 만한 가치도 없어. 뭐 이런 것들이 다 있나 이런 거잖아. 그 말 맞다나 한동훈 말 맞다나 웬 이 쓰레기들이 이렇게 많어. 자기가 그 정도니까 그 입에서 나온 말이 쓰레기잖아. 한동훈 입 그대로 그대로 돌려주면 그게 된다. 그게 그들의 이야기고 언어고 자기네 정체성이고 그런 거라고 했어. 그게 자꾸 자꾸 드러나지. 그거밖에 없어. 그들은 너무 실력이 없다. 세상에 유치해도 이렇게 유치한 사람들 처음 봤어.